쇼도 여기가
최근에 읽은 책이 뭐야?
요즘 책 안 읽어.
<laughs> 요즘 책 안 읽지?
책 거의 안 읽어. 뭐 요즘 성경도 유튜브에서 읽어주는 거 들을, 듣는 판에.
야, 어. 그러니까 저 서점이 살아있다는 게 희한해. 역시 빅토리아 시크릿은 밖에서 안 보여줘. 아주 secret하게. 저 뒤로 뭐 극장도 있는데,
극장도 있어?
어. 나는 저게 처음에, 어?
어.
저 극장 이름이 처음에, 어, 포엠씨인 줄 알았어.
난 포엠씨인 줄 알았다니까.
포엠씨. 사엠씨. 근데 에이엠씨야.
나 포엠씨인 줄 알았다.
음. 이 몰에, 아, 저희가 온 이유는 뭐 하러 왔을까요?
있고 아무래도 이찌방 스테이크 앤 스시.
여기 이찌방 스테이크 앤 스시.
어, 오랜만에 히바치 먹어봐야 되겠네.
Hello. Uh, two person?
And then we got lobster wok cod from the North.
Okay, I like a lobster salmon.
Salmon?
아하.
Yeah.
자기는 ribeye? 전혀 술을 못해서 항상 이렇게 가면 <laughs> 와인을 sweet wine recommend 해달라고 제가 그래요. 술을 못하니까. 근데 이거는 오, 다른 맛이야. 그러니까 달아도 맛있게 다네 이거.
음.
이거 괜히 못 먹는데 다 먹었다가 일 나는 거 아니야? 오, 제가 그래서 이름을 물어봤어요.
음.
Plum. Plum 쿠키.
쿠키. Yeah, this is very nice wine for her. She likes sweet one.
It's very popular.
아하.
어.
아, 그리고 난 여기 사장님이 추천해 주셔서 이 사케.
어. 사케?
난 사실 술을 안 먹잖아.
어, 그냥 우리 둘은 사실 술을 안 먹는데 너무 여기 유명하다고.
어, 근데 이것도 맛있다.
여기 맛있어?
그 주인분이 한국 분이세요. 요즘은 일식당이 일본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전부 한국 사람이 하더라고.
아, 한국 사람.
웬만한 그 일식당은 한국 사람이 주인인 경우가 많아.
근데 우리 처음에 미국에 왔을 땐 정말 일본 사람이 많지 않았어?
어, 일본 사람이 많았지.
구십 년대에.
어, 그리고 이거 이,
그리고 이 히바치는 거의 일본 사람들이 했었는데 요즘은 다 한국 사람인 것 같아.
그렇지.
새해 들어서 첫 외식이야.
아, 그런가?
어, 근데 여기 사장님이 한국 사람인 건 맞는데 여기서 태어나셔서 그런가 한국말을 잘 못하시는데.
어. 어, 여기서 태어나셨대.
어.
오늘 날씨가 좀 추운데 그래도 따뜻한 미소숲이 들어가니까 속이 좀 풀린다.
So salmon miso soup, okay?
Great.
Great. 맛있어요. 네, great.
저분 이름이 뭐라 그랬지?
누구? 지금 서빙하는 사람?
어.
못 들었는데 자기 들었어? 요즘은 이름을 기억 못해.
요즘 이름을 들으면 기억을 못해.
기억을 못해.
까먹었어.
아니 그거, 그것보다 지금 얘기할 때 마스크를 쓰고 얘기하잖아.
응.
그래서가 아니라 아니야, 마스크를 쓰니까 도무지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듣겠어.
에이, 마스크를 써서 모르는 게 아니라 아니야. 그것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들은 거를 금방금방 까먹어서 그래.
Take order. Maybe a lobster and a salmon. So your ribeye, medium well.
That's right. It's our first time.
Me too.
Oh, you, you, you too? <laughs>
I'm scared.
I'm scared too. May I ask where I'm from?
소스가
Yes, sir.
May I ask where I'm from?
Where I from?
Yeah.
My mother.
Ah, come on. <laughs>
That's it.
You got a lot of sense of humor.
Yeah. Teacher.
Yeah.
와. 근데 오늘 날씨가
I like it.
You like it?
Yeah, because it's chilly outside.
Outside's cold.
Cold, very cold.
So you from Korea?
No, from my mother. <laughs> Yeah, Korea. Yeah, yeah.
Okay, you done?
Show her later.
Yeah.
볶음밥도 맛있어.
아, 어떤 데 가면 너무 짠데.
어, 여기 간이, 간이 우리 입맛에 딱 맞아.
You want hot sauce?
Yeah, please.
어! <laughs>
<laughs>
어! <laughs> You are very funny. 어.
이렇게 할 때 나 진짜 쏟는 줄 알았어.
나도, 나도 진짜 쏟는 줄 알았어. 조지아는 미국 사람 상대로 하기 때문에 짠 데가 많아.
음.
근데 여기는 간이 딱 맞는다.
Sometimes some restaurant is too salty for us, but this is a very perfect for us.
어.
Yeah. 랍스터하고 그다음에 조개살, 새우, 새우.
아니, 아, 어, 새우는 그냥
This is Nemo.
어, 니모.
It's Nemo, Nemo cousin.
어,
Yeah, Dory. One, two, three. Three ball. One in my pocket. Okay, ready?
yeah, yeah, yeah.
One in my hand. One in my pocket. How many?
Nothing. 어,
아,
Okay, done.
uh-huh.
And close it.
자,
Don't move. How many?
supposed to one인데, 아,
어, 어, one. 오.
두 개 있어? 두 개?
아! Wow.
Too much food, right?
Too much food, too much joke, too much magic, too much laugh.
Oh, he did the magic show. Good.
Yeah, right.
He's the best.
원래 이 회 종류를 잘 안 먹었잖아.
안 먹었지. 그 씹는 식감이 싫어갖고. 그러니까 근데 요즘 뭐 회 못 먹으면은 촌스러운 사람으로 자꾸 취급을 하니까 지금 try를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지.
응.
근데 워낙 비위가 약하다 보니까 센 거를 좀 안 먹긴 안 먹어.
응. 날거를 잘 안 먹지?
날거 자체를 좀 잘 안 좋아.
육회도 안 먹지?
전혀. 지금 생선회도 못, 못 먹는데.
나도 사실은 그 고기 종류는 많이 먹고 컸는데 대학을 들어가서 군대 갈 때까지 이런 그 회 종류는 잘 먹질 않았어. 난 사실 삼겹살도 군대 가서 먹었어. 난 항상 집에서 한우, 그것도 아주 그 맛있는 그 부위, 소를 잡으면 요만큼만 나오는 그런 부위, 그거만 먹고 자라가지고. 안 믿어? 안 믿겨?
아니야. 자기네 집에 가보니까 그렇다는 뭐, 그렇더라.
어.
처음에 시집 가니까 완전히 뭐 식, 식탁에서 고기가 떨어지는 날이 없던데.
그러니까 식탁에 고기가 없으면 밥을 못 먹었다고.
난 이해가 안 갔어. 어, 그러니까.
음.
완전 자기 육식 체질이었잖아.
어. 거의 육, 육군이었는데, 근데 요즘은 이제 해군.
근데 지금 그래도 육해군이야?
공군은 아직도 별로야. 나 치킨은 잘 안 먹잖아.
금토일은 라이브 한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라이브밴드.
어, 라이브 밴드 있다고.
그러면 직접 네가 나가서 노래를 부르든지 아니면 나가서 오카리나를 하든지. 어, thank you.
Thank you. 쪽, 요쪽 맛.
음.
이거 완전 건강한 맛인데?
건강한 맛이 뭔 맛이야?
자연 그대로의 맛.
어.
예. 이쪽은 연어? 이쪽은 뭐라 그랬어?
Yellowtail.
Yellowtail?
Uh, takoyaki.
어, 타코야키.
오, 타코야끼. 우리 아들 좋아하는 거. 이거 타코야끼. 어, 메뉴가 엄청 많네. 어, 맛있겠다.
좀 남겼다가 아들 갖다 줘야 되겠다.
음.
음식을 먹을 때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래. 그러니까 우린 먹으면서 새벽이 생각이 나는 거 보면 새벽이를 제일 사랑하는 거야.
아, 이것도 오히려 일본에 있는 것보다 나는 여기 게 더 맛있는데?
어때? Thank you.
이거는 뭐라고?
Shrimp.
Shrimp.
Shrimp은 내가 좋아하는 거잖아. 아니 여긴 왜 이렇게 메뉴가 많아? 양념이 다 특이해. 약간 매콤하니까 정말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맛이고, 근데 미국 사람들도 요즘 매운 거에 이제 맛을 들이기 시작했거든.
음. 음.
약간 한국식 그 양념 맛이야.
Actually, we for the prawns, we marinate a little bit of gochujang in there too.
고추장.
Yeah.
Wow.
<laughs>
여러분 들으셨죠? 저기에 고추장이 들어있대요. 이거 한국 분들이 오셔서 먹으면 훨씬 더 한국 스타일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리고 이거 코스로 나오니까
But uh, every customer is all white. They love it?
Love it.
Really? Love it?
'Cause nothing around here has food like this.
Oh.
<laughs> And then um, try the jalapeno new style too. I think you enjoy that too.
예, 아, I'm try.
음.
A lot of places have, you know, jalapeno poppers and whatnot. This is very different.
Not that hot?
Uh, I would say one out of five are hot.
One out of five.
<laughs> But we have sriracha on the plate too if you wanna dip it in the hot sauce.
Okay. <laughs>
음, 그러니까 이게 마요네즈만 있으면 느끼할 텐데 여기
음. 어때? 어.
Japanese mayo.
Japanese mayo,
Mm.
여기에 할로피뇨가
Mozzarella cheese.
including jalapeno,
있으니까 핫.
Mm.
그러니까 느끼한 맛이 없어.
add hot taste. 어.
느끼한 맛을 싹 잡아줘.
아,
For your subscribers, we'll do ten percent off their meal.
ten percent?
ten percent.
Wow, 들으셨어요? 제 구독자들은요, 여기 오시면 ten percent discount를 해줍니다. Some more, more,
그 대신 ten percent?
Uh, we'll see. Let, let, let's see how many people come in first, and then, you know, we can talk more about that.
more,
<laughs>
more, like a free dessert, something like that. 어?
Uh, we can, we can do some. Uh, we have a really nice dessert menu, so we can try some.
예, 십 퍼센트 discount에다가 내가 얘기해서 free dessert까지 얻어낼 테니까 하여튼 우리 subscriber들은 여기 오셔서 What is name again?
Uh, the restaurant.
No, your name.
Oh, Jonathan.
What if you are not here?
Uh, I'm always here.
아, 어, good.
Always here. Even at night?
Even at night.
You got four kids. You have to take care of them.
That's my wife's job. My job is the restaurant.
Okay, okay. <laughs>
일단 비 오는 날 튀김이 먹히는 데다가 느끼하지 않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튀김은 비 오는 날 먹어야 되는데 마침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어.
음.
오늘 그래서 그런가 되게 맛있어. 일단 비주얼이 너무 예뻐서.
음.
음.
그러니까 잘 되는 식당을 우리가 가는 이유가 재료가 계속 빠지니까 새롭게 새롭게 들어와서 신선한 거야. 음. 그러니까 왜 우리도 식당을 딱 갔는데 parking lot에 차가 없거나 손님이 없으면 돌아서 나오게 되잖아. 근데 여기는 앞에 parking lot도 꽉 차 있고 그다음에 종업원도 꽉 차 있고, 음.
꽉 찼었어. 어.
내 배도 지금 꽉 차 있고. 음.
맛있다.
이름을 부르지 마. 이름을 부르면 얘랑 친해져. 그럼 얘를 먹을 때 죄책감이 들어.
어머.
그러니까 음식 이름은 몰라도 돼.
어, 진짜 소스가 다른 데랑 정말 달라.
그러니까 소스가 달라. 소스가. 어. 약간 김치.
어.
김치 맛도 나. 김치 맛.
Okay, so Japanese uh, sea snail marinated in a kimchi.
아하.
So that's why it's a kimchi taste.
음.
이것만으로도 그냥 완전히 한, 한 끼 식사가 된다.
보는 것만으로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 예뻐.
어. 이건 누굴 줄 거죠?
우리 강아지.
어, 우리 강아지. 우리 강아지 줄 거예요.
같이 왔으면 더 좋았을걸.
우메, 우메는 내가 알기로 매실인 걸로 알고 있거든?
우메,
매실. 이거는 위스키.
야매.
야매. 야, 너 이렇게 애가 야, 인생이 야매야. 어? 사장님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주방이든 테이블이든 다 이걸 어, 어, 어.
부족한 일손을 다 채우시는 것 같아.
그리고 관찰하고 다니고 또 어디가 비면 본인이 막 치우기도 하고 테이블도 다 안내도 하시고.
어. 부족한 거 심부름도 해주시고.
그래서 사실 식당 한다는 게 쉽지는 않아.
거의 안 쉬울 것 같아. 어머.
그래서 나는 여기 식당은 못할 것 같아.
나도.
근데 막상 또 뛰어들면 또 잘한다.
아니야, 난 자신 없어.
난 자신 있어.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식당이 뭐냐면 나는 김밥 천국. 나는 천국을 맡을게. 네가 김밥을 맡아. 나는 탱자탱자 천국처럼 놀고 있을 테니까 넌 김밥을 말어. 어, 우리도 김밥 천국을 하나 하자. 어? 와우. 네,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추천해 주실 만한 식당이 있으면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어, 추천할 수 있는 말. 저희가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달려가서 맛을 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왔던 이 식당은 정말 최고입니다.
Boil our oranges, boil the onions, and you know, make the real sauces.
어허. 그러니까 진짜 그걸 다 끓여서 만드는 거야.
Big, big difference.
그러니까 맛있.
어.
Big difference.
Would you do me a big favor?
Sure.
I wanna see your face.
Oh. <laughs> I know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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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is no one knows what you look like. <laughs>
Okay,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Bye.
Good night.
Ichiban Steak and Sushi. 자, 오늘 마지막 한마디.
아니, 이렇게 퀄리티 있는 식당인 줄 몰랐어요. 그냥, 그냥 들어온 거였는데 한국 사람이 주인인 것도 놀랬고, 어, 지금 이렇게 힘든 상황에, 어, 이렇게 손님이 많은 것도 야, 놀랍습니다, 지금.
음. 네. 저는 또 한 가지 놀라운 건 우리 집사람이 이렇게 많이 먹을 줄은 몰랐어요. <laughs> 어, 맨날 다이어트 해야 된다, 살 빼야 된다.
말로만.
뭐 왕창 먹었어, 왕창.
뭐, 뭐 한국에선 요걸 이, 이런 거 뭐 주둥아리, <laughs> 조동아리 다이어트라 그러던데.
주둥아리 다이어트. 우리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지. 야, 똥구녕이 욕한다. 똥구녕이. <laughs> 어, 가로등 밑에서.
저 그때
우리 가로등 밑에서 우리 오랜만에 어? 데이트 또 해야지. 어, 안 그래?
데이트했지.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데이트했지.
아이. 자, 오랜만에 여러분 눈 감아주세요. 키스씬입니다. 팬데믹 시절에 키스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